제오 장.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네 가운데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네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멸망하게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대 백성들을 심판하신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머리털과 수염을 자르라 라고 했습니다. 무게를 재가지고 삼분의 일씩 세 개의 덩어리로 나누라고 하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상대방에게 모욕과 수치감을 주기 위해서 수염을 깎는 이러한 일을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의 머리털과 수염을 깎는다라는 것은요, 수치스러운 일을 나타낸다라는 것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머리털과 수염을 깎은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사람들의 심판을 예고하여 주십니다. 삼분의 일을 성 안에서 불태우라고 했습니다. 또 삼분의 일은 칼로 치라고 했습니다. 또 나머지 삼분의 일은 바람에 날려 보내라 라고 하였습니다. 삼분의 일의 수염을 성 안에서 불태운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기근의 심판을 예루살렘 성 사람들에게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가족 간에 서로 잡아먹는 이러한 지경까지 심판을 받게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삼분의 일을 칼로 친다라는 것은요, 예루살렘 성 사람들을 칼로 심판하고 전염병으로 심판한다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또 삼분의 일을 바람에 흩어서 버리라 라고 하고요. 그 뒤를 칼로 쫓는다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 심판을 중에서도 살아남은 자들, 그들은 세상에 흩어집니다. 흩어짐으로써 심판을 면하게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칼이 그들의 뒤를 쫓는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심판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정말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 아주 비참한 모습으로 또 무섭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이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왜 이렇게 무서운 심판을 받는 이런 존재가 되었습니까? 그들의 죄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죄된 삶은 불의한 삶이었습니다. 세상, 성공, 물질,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을 위해서 그들은 가난한 자들을 괴롭혔습니다. 포악하게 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물건을, 재산을 빼앗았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자가 되었습니다. 권력을 가진 자도 약한 자들을 짓밟고 자신의 유익을 챙기고 불의한 삶을 살았습니다. 악인들과 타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우상 숭배하였습니다. 우상에게 제사를 지낼 때 자식까지 불로 태워가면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자신의 세상에 복을 받고자 하는 이런 악한 이런 유대 백성들이었습니다. 또 우상에게 제사 지내기 위해서 음녀와 간음죄를 짓는 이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죄 때문에 그들이 비참한 심판을 받게 된 것이죠. 죄를 지은 사람들은 우리가 그렇게까지 심각한 죄를 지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엄청나게 무서운 죄를, 죄의 심판을 받을 만큼 우리가 이렇게 무서운 죄를 지었습니까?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죄 짓는 사람의 입장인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정의로우십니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미국에서도요, 청소년 애들이 가게에 들어가서 물건을 훔칩니다. 그러다가 걸리면은 하는 말이 아, 장난으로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장난이죠. 걸리면 장난으로 했다고 이렇게 말하지만 피해 당하는 사람의 입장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한두 명이 와서 도둑질합니까? 한두 명이 와서 도둑질하면서 장난으로 어, 했다고 이렇게 하지만 그 주인은 가게가 망하게 되는 것이죠. 경제적 어려움이 당하고요. 또 이러한 상실감으로 자살하는 사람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장난이지만 죄의 결과로 피해를 당하는 자는 많은 피해를 당하게 되고요. 피눈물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도요, 운전, 운전을 잘못하다가 티켓을 받으면 그 대가가 매우 혹독합니다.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티켓 값이 천 불 정도가 들어갑니다. 운전, 어, 티켓 받아서 트래픽 스쿨에 가면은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왜 티켓을 받지 말아야 되냐, 왜 안전운전을 해야 되냐. 첫 번째 이유가 경제적 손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운전하는 사람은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미국 법에서는 매우 무겁게 처벌을 해주고 있는 것이죠. 죄를 짓는 사람과 피해를 당하는 사람의 입장은 서로 다른 것입니다. 자기가 가볍게 에, 법규를 위반했지만 그, 그 일로 인해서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요. 가정이 큰 피해를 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공의로우십니다. 그들이 행한 대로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은 죄에서 돌이키라고 선지자들을 보내주었습니다. 유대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지자, 그 옳은 소리를 듣기 싫어가지고 선지자를 죽이는 사람들이 바로 유대 백성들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고 오랜 하나님의 인내하심과 긍휼이 있음에도 결국은 그들은 이러한 비참한 심판을 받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심는 대로 거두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자에게 심판하여 주시는 분인 것입니다. 공정하고 의롭게 심판하여 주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의 결과는 사망의 심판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의 부분요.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게 됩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와서 위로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욥에게 잘못했다고 하면서 죄를 정죄하였습니다. 근데 그 말이 옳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나름대로 말한 이런 생각이었고요. 또 이러한 생각이 욥에게 큰 상처가 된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친구들을 죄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에게 죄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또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욥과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피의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욥은 그 친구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때 욥의 친구들은 순종했습니다. 욥과 같이 제사 드렸습니다. 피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남에게 잘못 말하고 잘못 판단하고 상처를 준 것, 누군가는 피를 흘려야만 되는 이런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피의 제사를 드렸고요. 욥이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럴 때 친구들은 죄 용서함 받게 되었습니다. 죄를 짓는 자, 나의 행동은, 나의 죄는 가볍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죄의 피해를 당하는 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보실 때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매우 심각하게 보시는 것이죠. 누군가는 피를 흘려야만이 그 죄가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죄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우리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대속의 죽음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지시고 대신 심판받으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죄 사함 받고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죄 사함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의 심각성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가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죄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에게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어린이 비비에스가 오후 두 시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손자 손녀들 기회가 되면 교회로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진 신앙을 전수하는 이런 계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 주세요.